네, 감사합니다.
만장일치로 당선 다 박수 한번 되겠네.
우선 저 막중한 책임을 저에게 부여를 했기 때문에 저는 속된 말로 죽을 각오를 열심히 하겠습니다.
자, 우리 포럼 살아난다.
이게 저는 금년에 적토마의 해라고 많은 분들이 진취적이고 또 뭐 발전하는 그런 해라고 긍정적인 측면도 있습니다만, 얼마 전에 어떤 목사님을 만났더니 성경의 성서에 의하면 붉은 말은 전쟁과 피해 숙청과 분쟁과 그런 평화를 파괴하는 그런 해가 된다고 합니다. 기독교적인 성서의 해석은. 그래서 지금 물론 여기 교회 다니는 분도 있겠습니다만 전문적인 목사님 말씀은 금년도에 심상치 않다. 뭔가 부정적인 일이 벌어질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저는 제가 이 시기에 제가 이 중책을 맡게 돼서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만 하여튼 끝까지 자유헌정 포럼의 임무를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다만 여러분께 부탁하고 싶은 것은 저 혼자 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과 함께 한 분 한 분이 다 공동대표 입장에서 함께 가야지, 네가 상임대표니까 너 혼자 책임져라. 이런 식으로 하면 저는 일을 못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과 함께 어깨동무하면서 같이 가기를 부탁드리고, 다시 한번 금년 한 해는 심상치 않다는 말씀을 드리고, 또 자유헌정 포럼도 심상치 않을 정도로 많은 어떤 정치적 보복을 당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이러면서 우리 여러분과 함께 용기를 가지고 힘차게 싸우자는 말씀을 드리면서 제 말씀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저는 제 특기가 하나 있습니다. 저는 미사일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네, 저 김정은이만 미사일 쏘는 게 아니라 저도 여러분께 오늘 미사일을 쏘겠습니다.
미, 미치도록 사, 사랑하는 일, 일편단심. 제가 여러분을 미치도록 사랑하는 일편단심 미사일을 여러분에게 쏠 테니까 제가 미치도록 사랑하는 일편단심 그러면 여러분께서는 미사일, 미사일, 미사일 세 번을 불러주시기 바랍니다. 자, 미치도록 사랑하는 일편단심.
미사일, 미사일, 미사일. 미사일 제대로 쐈네. 김정은이 맞방이 맞았네 지금.
저희 될 수 있도록 그 법인의 혜택을 받아가지고 모금을 좀 많이 하자. 그 다음에 이제 자유헌정 포럼의 두 번째는 이규택 선배가 이 아주 색소폰 부는 데는 아주 또 일가견이 있습니다. 색소폰 들고 서울역에 나가가지고 모자 벗어가 놔놓고 계속 그냥 연주를 계속 해가지고 홍보도 하고 자유헌정포럼 상임대표 이규택 해가지고 자유 대한민국을 지키자 이래가지고 해놓고 계속 색소폰 불고 이러면 모자 안에 돈이나 화폐 그 몸으로 회장 이렇게 해가지고 색소폰을 불어가지고 모금을 좀 하자.
뭐라 뭐. 아저씨 여긴 아니구나.
나는 분명히 효과가 있을 거라고 봐요.
있어요, 있어.
그 다음에 이원창 선배가 노력하면은 각 언론사에서 이 내용을 또 가십으로 씁니다.
아가씨, 아가씨,
아, 그 좋은 아이디어다.
자유헌정 포럼이 이렇게 우국 충정으로 자유민주주의 대한민국을 지키기 위해서
다른 거
우리가 생각하는
색소폰을 불고 있다. 그 다음에 저기 영화 감독이 왔는데 이걸 또 영화로 쇼츠를 찍어가지고 또 돌리고 이래가지고 자유헌정 포럼이 획기적으로 홍보가 될 것으로 저는 생각합니다.
회의를 하고 난 그 회의를 별도로 해요.
와, 그,
그 다음에 지금 자유헌정 포럼이 전직 국회의원들 모임이 아니라 현직 국회의원들을 모시는데 이 모금한 돈을 가지고 무조건 한번 모셔서 말씀, 현직 국회의원들 모셔서 말씀 듣고 한번 오면 백만 원씩 주자.
나온 내용에 대해서 언론에다 알릴 건 누구누구 말이야. On the record 할 건 on the record. Off the record, off the record. 구분해가지고.
그러면 국회에서도 이 소문이 나는 거야. 그 무슨 돈이 있냐? 그럼 백만 원 받은 국회의원이 나중에 오백만 원 또 우리한테 낼 겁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로 좋은 그런 올해 한 해가 될 거로 보는데, 저는 하여튼 자유헌정 포럼이 희망을 살리고 국민들한테 희망과 기쁨을 드릴 수 있는 좋은 그런 자유헌정 포럼으로 발전할 수 있기를 바라면서 제가 건배를 하겠습니다.
아, 좋다.
우리 선배님들 모두 건강하시고 자유헌정 포럼의 무궁한 발전을 위해서 제가 자유 이렇게 외치면 다 같이 자유로 하십니다. 자유!
자유! 아, 멋지네.
그러니까. 아유.
죄송합니다.